예, 자, 방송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여러분들 이 보시면은요, 어, 지금 이, 어, 우리 코스닥 시장이 어, 지금 저점 신호가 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자, 코스닥 시장이 저점 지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간단히 한번 여러분들한테 예, 한 이십 분간 통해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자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 코스닥 레버리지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레버리지. 자, 코스닥 레버리지 우리 다 같이 에, 화면이 보이면 칠자 써주세요. 자, 코스닥 레버리지. 자, 화면 어, 보이면 보이면 자, 보이면 칠자로 올려주세요. 자, 칠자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자, 채팅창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채팅창에 자 올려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이 지금 어, 여러분들 코스닥 요 지수보다도 요거 지수보다도 그 실질적으로 이 코스닥 그 시장의 투자 심리를 그 좌우하는 것이 뭐냐면 어, 좌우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코스닥 레버리지가 돼요. 자, 코스닥 레버리지. 자, 코스닥 레버리지 요거 좀 간단히 소개해 올릴게요. 자, 코스닥 레버리지는요, 그 이제 코스닥의 주요 종목을 한꺼번에 이 하나의 지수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의 지수로 만들어서 어 그거를 가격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코스닥 투자 심리를 굉장히 그 뭡니까 좌지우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이 요거는 이티에프 종목이죠. 이티에프. 자, 우리 파생 상품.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을 한꺼번에 바스킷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가격으로 거래하는 건데, 어, 여기서 우리가 장, 예전에 이천십칠 년에 이때 올라갈 때 그때 요 종목이 수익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지수 올라가면서 제약바이오 쪽을 주로 많이 이제 집어넣었죠. 알겠습니다. 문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코스닥 레버리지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특히 제약바이오 때 많이 빠졌죠. 근데 이제 코스닥 레버리지가 여기서 저점 형성할 때 특징을 보면은 잘 보세요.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때 거래량이 엄청 터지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질문 드릴게요. 요때 우리나라 기관들이 최고로 매도를 많이 합니다. 자, 어제도 기관이 천만 주를 매도했어요. 천만 주. 기관들이 주로 매매하는 종목, 종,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질겁을 하고 투매를 할 때가 바로 그때가 이제 이 바닥이라는 강력한 바닥 신호가 됩니다. 제가 한번 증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제가 지금 오늘 코스닥 레버리지를 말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코스닥이 바닥을 찍었다. 코스닥이 바닥을 찍어야 개인 투자가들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말씀드린다 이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작년에 시월 말때, 작년 시월 말때 보세요. 코스닥 레버리지 매매 동향을 보면, 자, 기관들 보이죠? 기관들이 작년 시월 말때, 자, 최고로 많이 매도한단 말이에요. 특히 시월 이십구일 날 육백만 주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하죠. 그 뒤로 저렇게 매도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저점을 찍어주죠. 자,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보시면은 어제 드디어 대투매가 나왔어요. 기관, 자, 이틀 동안에 걸쳐가지고 그저께 육백구십만 주, 어제 육천만 주를 팔았죠. 거기가 저점이라는 겁니다. 연기, 연기금하고 우리나라 저기 외국인을 샀는데, 그래서 코스닥 레버리지 요게 저점이 나와, 나왔다는 겁니다. 자, 코스닥 지수가 그러면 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자, 그러면 이제는 코스닥 종목들이 지긋지긋한 이 폭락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물론 뭐 미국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하고 원달러 환율이 오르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어요. 원래 바닥에서는 그렇게 난리가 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코스닥 지수의 저점은 요것이 가르쳐 주더라. 자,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저점을 어, 찍어주면 이제 찍어줘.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코스닥 레버리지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어제 거래량이 이제 오천팔백만 주인데 지금 이 시간에 그 이천구백만 주거든요. 지금 한 시간밖에 안 지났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 거래량을 능가하나 능가하지 않나 잘 보세요. 자, 그렇죠. 여기 거래량을 만약에 능가해서 거래가 터지고 터지고 또 한 가지 더 보태서 기관들이 만약에 매도를 많이 한다. 자, 그러면 코스닥 지수의 지긋지긋한 하락이 멈췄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요것이 하락을 멈춰야, 요거 코스닥 레버리지가 하락을 멈춰야 코스닥 종목이 올라가요. 예, 코스닥 종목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남북 경협주도 올라가죠. 오늘 예, 보니까 남북 경협주도 요거하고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오늘 에, 지금 남북 경협주들도 오늘 흐름을 보면 뭐 좋은 사람들 벌써 지금 플러스 나오고 있어요. 경농, 용평 리조트, 지금 보면 현대 엘리베이터, 지금 남북 경협주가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가잖아요. 대아 티아이 화면 보시면은요, 이화 공영, 자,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이제 오늘 보시면은요, 자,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자, 오늘 보시면은 자, 오늘 보시면은 에, 코스닥 레버리지가 올라가니까, 저기 잘 들으셔야 돼요. 여기에 치고 올라가니까 누가 올라가죠? 남북 경협주. 좋은 사람들. 자, 그러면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왜 다른 남북 경협주보다 세냐? 이유가 있죠. 바로 지금 일본 불매 운동 관련주들 여기하고 지금 엮여 있거든요. 자, 일본 불매 운동 관련주에 여기하고 지금 엮여 있어요. 그게 이제 뭡니까? 신성통상. 자, 신성통상. 자, 신성통상은 제가 어제, 자, 신성통상은 어제 요 종목을 제가 어제 요거를 천칠백사십 원 정도에서 어제 추천을 했었죠. 이제 우리 브이아이피 정회원들 같은 경우는 보니까 매수를 어제, 어제 장중에 이거를 추천했어요. 장중에. 어제 보니까 브이아이피방 정회원은 열대방님이 지금 어제 천칠백 원에 샀다 그랬고, 델라미님은 천칠백구십칠 원. 그러면 지금 신성통상이 이천사백십 원이니까 몇 프로예요? 자, 몇 프로, 수익이 몇 프로입니까? 열대방님 같은 경우는 네, 사십일 퍼센트네요. 사십일 퍼센트. 네, 오늘 장중 고점에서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어요. 요거, 그렇죠? 요거 요, 오늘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신성통상 요 종목이 지금 거기 관련된 그 대장주로, 어, 대장주로 가고 있죠. 오늘 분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오늘, 오늘 분차트 보시면 삼십 분 차트를 보면 아침에 땡겨놓고 지금 옆으로 쉬어가는데 뭐 쉬지도 않고 있죠. 옆으로 지금 주가 빠지지도 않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지금 좋은 사람들은 지금 일본 불매 운동 관련주 해가지고 속옷. 자, 그래가지고 또 같이 움직이는 것들이 뭐냐? 같이 움직이는 것들이 제가 어저께 추천을 또 했었죠. 요거죠. 쌍방울. 자, 쌍방울도 어제, 어제 천이백삼십 원대 어제 얘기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장중에 천사백사십오 원까지, 천사백사십오 원까지 요 종목도 지금 올라갔습니다. 자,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또 거기 관련 종목이 또 뭐냐면은 그 옛날 이름이 그 베이직하우스죠. 어, 디비에이치 글로벌.
요거는 제가 이제 우리 매일경제티비 생쇼에서 말씀드린 종목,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일본 불매 운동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제 거기 관련해서 오늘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을 여기서 매수하자는 건 아니죠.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일단은 흐름은 괜찮다는 거. 그 다음에 또 경농, 남북 경협주에서 경농이 저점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아시아 종묘, 오히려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았는데, 에, 거기다, 거기다 뭡니까? 안 빼고 올라가는 그런 예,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예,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코스닥 레버리지. 이게 오늘 가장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코스닥 레버리지. 여기에 오늘 거래량이, 어저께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오늘 지금 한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거래량이 얼마냐면 삼천만 주예요. 근데 어제 거래량이 오천팔백만 주. 벌써 어제 거래량이 절반을 돌파했죠. 자, 그러면 지난번에 최고에 많이 터졌던 거래량 육천육백만 주를 오늘 돌파하는가 안 하는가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신라젠이 오늘 여러분들 오늘 지금 하한까지 오늘 하락이 많이 빠졌지만 신라젠도 엄청난 거래량으로 지금 누가 받쳐주고 있고, 그 제약바이오도 지금 오늘 보니까 셀트리온도 지금 더 이상 빼지 않고 있어요. 예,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또 오늘 거기와 더불어서 또 올, 이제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것들이 그 파이브지 관련주죠. 케이엠더블유도 지금 오늘 벌써 플러스 나오고 있죠. 왜 그만큼 실적이 받쳐주니까 오이솔루션 이렇게 여러분들 실적이 이렇게 되니까 받쳐주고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들을 예, 볼 필요 있겠는데, 자, 특히 저는요, 일본 불매운동의 수혜를 입는 회사들을 계속 한번 예, 관심 있게 보자. 그러나, 그러나 지금 뭐 신성통상이, 요 신성통상이 한 가지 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자, 신성통상 이 종목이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요 종목을 사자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박병주 전문가는 그 비양심적인 전문가 아닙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종목을 어, 지금 제가 예, 여러분들에게 권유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요거를 이제 우리 정회원 방에서는 어떻게 해갖고 그럼 이것을 고점에서 이제 매도를 잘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럼 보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는 뭐를 우리가 준비를 할 필요는 있느냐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오늘 거래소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천구백십일을 해가지고 오늘 양봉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자, 코스닥 시장도 오늘 이제 저점을 찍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 것인가, 요게 포인트가 되겠죠. 자, 반등이 나올 때 어떤 종목이 어떤 종목을 고르느냐. 제가 보기에는 반등이 나올 때 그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자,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거기서 종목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자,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자, 추세가 막 꺾여가지고 죽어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올라오더라도 별로 상승하지 못해요. 자, 예를 들어서 에이치엘비, 요즘 하도 그냥 사기 사건 많이 터지거든요. 에이치엘비 이런 추세가 죽어버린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때는 뭐 올라가더라도 별로 탄력스럽지 못합니다. 그러나 추세가 살아있는 거, 갑자기 이번에 그 이번에 코스닥 시장이 빠지면서 올라가다가 갑자기 저 하락이 나오는 것들, 그게 바로 이제 실적을 동반한 파이브지 관련주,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추, 준비를 하시고요. 그런 그 부분과 그거를 이제 간단히 본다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그런 종목들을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죠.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도 대장주, 자, 대장주를 이렇게 보는 우리가 요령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을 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뭡니까? 그런 부분을 좀 말, 어떤 부분 말씀드리냐면, 어, 지금 우리 그 매일 박병주 매니저가, 박병주 매니저가 지금 매일경제 티비 그 유튜브를 오픈, 요거 지금 오픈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물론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매일경제 티비에서 박병주 전문가용 유튜브를 오픈 중에 있어요. 거기가 이제 만약에 오픈을 하면 거기에다도 지금 제가 앞으로 그 동영상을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 박병주 전문가가 이제 어, 무료로 이 얻는 방법이 카카오 티비 친구를 하시면 된다. 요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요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요새는 이제 카카오 티비로 장중에 무료 방송을 해요. 근데 그러한 그 정보를 이제 얻고 싶은 분들은 간단합니다. 요렇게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요렇게만 하시면, 오늘 또 제가 장중에 카카오 티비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하시고, 오늘 또 지금 장중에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유튜브로는 장중에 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렇죠. 그렇지만 카카오 티비로는 실시간으로 중요한 사항이 있으면 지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를 얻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서 박병주 이렇게 치시고요. 자, 박병주를 치시고, 자, 여기 제가 올려놓은 유튜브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죠. 자, 클릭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밑으로 내리면은요. 자, 여, 내 밑으로 내리면은 자, 뭐가 있냐면, 자, 보겠습니다. 여 밑으로 내리면은 제가 이렇게 주소를 올려놨어요.
자, 여기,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를 클릭하면 스마트폰이나 아니면은 피씨에서 클릭하면 바로 그 박병주 매니저의 그 플러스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다시 한번요. 자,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클릭, 여기를 클릭하면 돼요. 자, 그러면 바로 클릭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제 플러스 친구가 이제 되면 거기다가 친구 추가를, 그러고 나서 친구 추가를 해야 되겠죠. 친구 추가. 친구 추가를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유튜브에서 박병주 전문가 검색을 하고, 자, 그 다음에 클릭을 하죠. 그러면 제가 올린 유튜브가 뜨잖아요. 자, 뜨면은, 자, 거기서, 자, 거기서 이렇게 여기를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거 하고 나서 친구 추가를 하면은 바로 제가 이제 그리고 나서 제가 어, 뭐를 하냐 하고 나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지금 카카오 티비 그 친구들에게 제가 오늘 그 오늘 장중 무료 방송, 오늘 또 중요한 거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중 무료 방송 한다라고 해서 지금 듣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카카오 티비 친구들도 오늘 방송 듣고 있죠? 오늘 지금 듣고 있어요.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장중에 이렇게 중요한 사항이 나왔을 때에 카카오 친구들에게 이렇게 문자가 나갑니다. 방송한다고. 그래서 오늘 또 실시간으로 무료로 했습니다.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 무료입니다. 자, 무료 공짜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 지금 환율 시장이 막 오르고 어쩌고 저쩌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러한 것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그래서 오늘 환율을 보시면은요, 환율 조작국을 지정한다는 얘기가 나왔지만 우리 여기 보이시죠? 원달러 환율 다 같이 보이시죠? 자, 원달러 환율 다 같이 보이면 삼자 써주세요. 자, 원달러 환율 다 같이 보이면 삼자 써주세요. 지금 카카오티비 시청하신 분들 삼자 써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정회원님들은요, 제가 일단은 요 부분은 공개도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카카오티비도 같이 했습니다. 종목은 공개 안 했어요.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 환율 시장을 보세요. 오늘 요즘 미, 이제 미국이 급락이 나왔으면은 환율이 오늘 또 위로 양봉으로 갔어야 돼. 지금 갭 상승 음봉이죠. 요거는, 요거는 환율이 고점 신호죠. 자, 그럼 더 이상 환율이 뻗지 못하고 밑으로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시장 저점 찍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저점 찍고 여러분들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은 이제 요걸 환율을 요거를 보고, 그러니까 환율이 지금 고점을 찍고 자 온다. 그것을 이제 말해 주는 게 오늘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 양봉, 저점에서 아래꼬리 양봉.
자, 그 다음에 코스닥 레버리지가 오늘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요거 잘 보세요. 오늘 현재 이 시간에 삼천백만 주거든요. 어제 거래량이 오천팔백팔십만 주예요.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지났는데 어제 거래량의 절반을 돌파했어요. 그러면 나머지 다섯 시간 동안에 자, 작년에 여기 거래량을 뚫어버리면 이제는 코스닥 시장 저점 찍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거기서 저점 찍고 올라갔을 때 누가 대장으로 올라가느냐, 이게 중요하죠. 여러분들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것을 잡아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어제 잡아냈어요. 신성통상. 어제 제가 장중 어저께 무료방송 해가지고 잡아냈고 우리 정의원도 산 사람이 있, 있다 그랬죠. 어제 정의원도 샀죠? 어제 천칠백 원에 샀고, 그래가지고 어제 상한가를 치고 오늘 또 지금 이천사백십 원인데, 자, 요 종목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쌍방울. 왜? 일본 불매운동 관련주는요, 지금 제가 업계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서 끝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는 일본 불매운동 관련 이 부분은 원래 계획을 못했어요. 근데 갑자기 일본에서 일본 아베가 저 일을 벌인 거죠. 그러니까 일본 유니클로라는 업체가요, 여러분 참고적으로 일본 유니클로라는 업체가 연간 우리나라 그 이제 에 이제 스파라고 하는 게 뭐냐, 자기들이 물건을 의류를 공장에서 만, 자기 공장에서 만들고 그거를 자기가 스스로 유통하고 판매하는 거. 예. 그러니까 자기가 물건을 공장에서 만들고 그거를 유통하고 판매하니까 마진이 크겠죠. 그거를 유니클로가 했는데 우리나라 시장에서 무려 일조 오천억 매출액을 차, 차지했어요. 일조 오천억. 유니클로는 그래가지고 계속 성장을 하고 우리나라 의류업체는 쫄딱 망했죠. 근데 이제는 갑자기 생각지 못한 사건이 터져가지고 우리나라 의류업체들이 돈을 벌고 있다니까요. 요것을 블랙스완이라고 하죠. 블랙스완. 생, 전혀 생각지 못한 사건이 터져서 이제 대박을 된 거죠. 근데 요런 일본 불매운동, 더군다나 지금 반도체 소재나 장비 부품 같은 경우는 일본 수입하던 것을 대체하려면은 상당하게 기간을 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죠. 그러나 옷이라는 것은 개발하는 시간이 짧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맞으면 삼자 써주세요. 개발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오늘 거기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계속 우리 정의원 방 계속 들고 가고 있죠. 자, 신성통상은 제가 요 거들에서 말씀드리지만은 요거는 어제 제가 어제 추천을 했었고, 어제 무료방송 어제 어제 들어왔죠. 우리 저 준할매님, 오르는 물결님, 도사삼오님 어제 제 무료방송 어제 들어와 참관했죠. 어제 신성통상 추천했어요. 제가 역시 장중에 우리 정회원들한테 했었고, 그래서 우리 정회원들도 지금 천칠백 원에 열, 열대방이 천칠백 원, 델라빙이 천칠백구십칠 원 이렇게 장중 따라와서 매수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보시기 바라고. 그래서 오늘 보니까 신성통상이 이천사백삼십 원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어제 오르는 물개님 어제 요걸 제가 말씀드렸어요. 신성통상 우리 도사삼오님도 그랬다고 하잖아요. 신성통상 어제 천칠백사십 원, 천칠백삼십 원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먼저 치고 가는 것들 보니까 남북경협주도 괜찮아요. 남북경협주는 그렇지만 한번 그 팔월 십오일까지 한미 군사훈련이 진행되기 때문에 한미 군사훈련 때까지는 한번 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어요. 한미 군사훈련 때까지는 좀 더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그러면은 저기 카카오 티비 장중 무료 방송 여기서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 자, 장중에 앞으로 이렇게 카카오 티비에서 장중 무료 방송을 이제 종목은 공개하지 않더라도 이런 중요한 이슈가 나왔을 때 예, 여러분들 하니까 그렇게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유튜브에서 박병주 유튜브를 찾아가지고 여기를 카카오 티비 여기 친구 추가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문자도 안 보내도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정회원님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감사해요. 자, 오늘 또 중요한 장중 상황이 나오면 또 장중에 또 무료 방송을 열겠습니다. 그렇지.